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헨즈 오늘 주가 알아볼 거고요. 자, 모헨즈가 최근에 한덕수 총리 관련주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한덕수 국무총리가 지금 권한대행이죠. 갑자기 대권 후보로 급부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대선 출마 선언 이후에 지금 지지율도 굉장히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고, 지난주 이번 주 월요일에 리얼미터 조사 결과에서 이제 8%, 8.89%, 자, 이 정도 되는 지지율을 확보를 하면서 김문수 후보의 격차를 굉장히 좁혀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지금 나왔는데, 보수 후보자 중에 지지율 1위, 그래서 김문수 후보를 제끼고, 자, 국힘 지지층 및 무당층에서 한덕수의 지지율이 28%가 넘는 그런 지금 지지율이 나왔다. 김문수 후보 18.2%를 좀 크게 제친 모습이죠. 향후에 그래서 한덕수가 지금 국민의힘 소속이 아니고 현재 무당층이죠. 거기서 이제 경선에 지금 참여를 하지 않는데 단일화에 대한 가능성을 지금 굉장히 높여나간 상황입니다. 그리고 무당층 지지율에서 지금 이재명 후보와 접전을 펼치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들도 지금 나오면서 한덕수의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한덕수가 결국에는 이 국민의힘은 이 대권에 대한 시나리오가 김문수와 한덕수의 2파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사실 이렇게 보면은 결국에는 저는 단일화가 될 거고, 이 단일화의 주체가 이제 어디가 되느냐에 따라서 또 주가의 희비가 갈릴 수 있는데, 이 단일화 논의가 지속되기 전까지는 자, 이 두 종목의 이 두 테마주의 주가가 굉장히 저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재명 테마 쪽은 많이 주춤하죠. 왜냐? 이슈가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명분이 없다 보니까 지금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이쪽 김문수와 이 한덕수 간의 단일화 논쟁이 굉장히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게 될 겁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바라봐야 된다? 이 두 쪽 테마를 두고 지속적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 매매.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러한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모헨즈 약간 대장주 그룹은 아니에요. 사실 우리 대장주 그룹은 지금 시공테크, 그리고 대성창투, 대한제당 쪽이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쪽 관련주에 조금 지금은 이쪽에 치중을 하는 게 좀 더 맞다고 봅니다. 모헨즈 저는 분명히 잠재력은 있다고 봐요. 대신에 이 잠재력이 발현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넘어야 될 산들이 좀 있다. 수급이나 이런 것들 보더라도 기관들이 매집을 좀 많이 해놨어요. 3,000원대 요 라인에서 3월 말부터 아마 증권가에서 좀 찌라시가 돌았을 겁니다. 한덕수에 대한 찌라시가.
그러니까 미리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아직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갖고 있어도 괜찮을 거다. 언제까지 갖고 있는다? 자, 월요일 리얼미터 지지율 발표될 때까지. 자, 이때까지 갖고 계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주식을 이제 갖고 있다가 매도를 하잖아요. 매도를 하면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대장주로 갈아타야죠. 대장주. 대장주를 해야 여러분들이 자, 2배 수익 날 거 10배, 20배로 바뀌고요. 여러분들 뭐 손실이라 조금 두려울 수 있어도 이런 것들이 약간 이제 손실을 보고 나오고 대장주로 갈아타기만 해도 그 손실 하루 이틀이면 다 만회되고 저는 수익 금방 난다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헨즈 분명 갖고 있지만 대장주 그룹에서는 좀 멀어졌습니다. 그래서 매도 타이밍은 제가 분명히 다시 잡아 드릴 거예요. 매도 타이밍은 잡아 드릴 거고, 제가 대응 전략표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모헨즈 관련된 목표가를 좀 다시 좀 설정을 하고 우리 한덕수 관련 대장주 그룹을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한덕수 쪽만 매수를 하면 안 된다. 주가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를 그려봤을 때 우리 김문수 테마 쪽도 지금 상승이 크게 열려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저희 시나리오, 저희 소통방에다가 이런 브리핑을 다 해드리고 있죠. 자, 어떤 테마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지금은 어떤 쪽이 가장 이슈가 되는 건지, 자, 이런 내용들을 제가 브리핑을 다 드리고 있다. 특히나 제가 얼마 전에 이재명 관련주로 상한가 하나 먹여드렸죠. 형지 INC, 형지글로벌로 상한가 크게 먹여드렸습니다. 자, 이 내용을 언제 말씀드렸냐? 제가 4월 11일에 말씀드렸다. 4월 11일에 정확하게 딱 이 저점이 형성되는 날짜까지 다 예측을 드리고 형지 INC 신호 드리면서 수익 나왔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선 테마를 바라보면 된다. 분명히 모헨즈로 우리가 상대적으로 저평가 종목이기 때문에 바라볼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건 대장주를 잡아라 랍니다. 대장주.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대장주 잡으실 분들은 <clears throat> 저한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추가적으로 아까 보여드린 대응전략표 받으실 분들 저한테 모헨즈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목표가 설정해드리고 다른 종목도 관련주 잡을 수 있는 종목까지 제가 자료 보내드릴 거니까 해당 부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모헨즈 오늘 좀 알아봤고, 여러분들 조기 대선 한 달 남았습니다. 한 달 반. 조기 대선이 한 달 반밖에 남지 않았어요. 굉장히 빠르게 주가가 움직일 겁니다. 앞으로 이 주가를 잡아가셔야죠. 지금 남은 시간이 얼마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증시도 어렵고 트럼프가 막 관세한다고 난리치고 있는데 증시가 어려운 만큼 대선 테마주들은 기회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꼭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저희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되는 내용입니다. 2025년 조기 대선을 위한 역전계좌 프로젝트가 진행되고요. 지금 문자와 텔레그램 같이 신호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1000명이 유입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 있고 현재 500명 남짓한 회원님들께서 들어와 계십니다. 자, 조기 대선 관련이기 때문에 자, 빠르게 조기 마감될 수 있고 두 달 안쪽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입장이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의 손해라고 볼 수 있어요. 조기 대선 관련한 인맥, 정책주 관련돼서 신호를 제가 발송드리고요. 그리고 오전 오후 시황정보, 지속적인 시장정보에 대한 브리핑까지 진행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리뷰, 그리고 향후의 매집 전략까지 안내를 드리니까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어려운 시기인 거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조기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여러분들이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대선 테마 누구보다 지금 제가 시나리오 잘 맞추고 잘 이끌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기회를 꼭 잡아주셔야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에 한 발짝이라도 가까워질 수 있다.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여기 보이는 대선 관련 뉴스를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이걸 물어보는 이유는 항상 뉴스를 보고 그냥 넘기지 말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돌려보면 정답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 대선 테마주에 대한 뉴스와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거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이슈가 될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번 대선에서 주목받는 후보가 누구인지, 어떤 종목이 그 후보와 연관돼 있는지, 어떤 테마가 시장을 주도할지, 어떤 정책을 펼치는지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슈가 곧 돈이 된다는 것을 부자들은 경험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정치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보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대선 테마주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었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도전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테마주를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대표적인 대선 테마주 오리엔트 전공 제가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러한 특정 후보와 연관된 종목을 추천드렸을 때 매수 타이밍, 목표가까지 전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브리핑을 드렸던 대로 시나리오가 맞아떨어졌고 정확히 급등 수익으로 연결됐다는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대선 시나리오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가능성에 대한 분석을 끝냈고 설정된 전략에 따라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어떤 대선주를 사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자, 여러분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향후 두 달 동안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될 섹터가 바로 대선 테마주입니다. 주식시장에서도 대선이 다가올 때마다 정책 관련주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정치인 관련 인맥주들이 폭발적으로 움직이는 모습들 봤을 겁니다. 정치인들의 발언 하나하나에 관련 종목들이 급등락하고 그러한 패턴이 반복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를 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뉴스에서 어떤 이슈가 나오는지 집중하면 돈이 보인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 대선 테마주에 투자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후보를 찾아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대선 테마로 수익 내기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립니다. 로또 당첨과 같은 수익 결코 꿈이 아니게 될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대선 테마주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팔아야 할지, 앞으로의 대선 시나리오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료로 진행할 때라도 참여하셔서 단돈 10만원이라도 직접 매수를 해보시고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대선 테마주 시장에서 큰 수익을 거뒀습니다. 지난 대선 때도 특정 후보와 연결된 종목들이 몇 배씩 상승했었죠. 이 모든 종목이 중간중간 큰 조정을 받아왔지만 선거가 가까워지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도 주식시장에서는 큰 부를 쌓는 사람과 기회를 놓치는 사람이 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부를 쌓는 투자자가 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부를 쌓으려면 도전을 해야 되고 많지 않은 기회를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궁금하고 나도 다른 투자자들처럼 대선 테마주로 큰 수익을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든 부담없이 제 번호 남겨놓고 있으니까 자, 위쪽에 적혀있는 전화번호 010-2702-3467 번호로 저한테 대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